네, 별똥이 아빠입니다. 오늘의 동화는요, 안데르센의 백조 왕자예요. 아주 유명한 동화죠. 네, 안데르센도 아주 유명한 작가고요. 이 백조의 호수가 이 동화가 맞죠? 차이콥스키의 아닌가? 거기서 그래서 왕자들이, 발레리노들이 이렇게 백조 역할을 하고 막 그러지 않나요? 그랬던 것 같은데 한번 찾아봐야겠네요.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백조 왕자. 자, 많은 등장인물들이 있고요. 가보겠습니다. 아주 먼 나라 왕궁에 11명의 왕자와 엘리자 공주가 살았어요. 막내인 엘리자는 오빠들의 사랑을 듬뿍 받으며 지냈지요. 그러던 어느 날 어머니인 왕비가 세상을 떠나고 말았어요. 엘리자 공주와 왕자들은 너무너무 슬펐답니다. 얼마 후 왕궁에는 마음씨 고약한 새 왕비가 들어왔어요. 그런데 새 왕비는 마법을 부리는 마녀였어요. 새 왕비는 엘리자 공주와 왕자들을 아주 미워했어요. 어느 날 새 왕비는 왕에게 엘리자 공주의 건강이 나빠졌다고 거짓말을 하고는 시골 농부의 집으로 쫓아냈어요.
15살이 될 때까지 왕궁에 돌아오면 안 된다.
그러고는 11명의 왕자들에게도 마법을 걸었어요.
너희들은 말 못하는 새가 되어 날아가거라.
왕자들은 11마리 백조가 되어 어디론가 날아갔어요. 새 왕비는 왕에게 또 거짓말을 했어요.
왕자들이 나쁜 짓을 해서 쫓아냈어요.
어느덧 세월이 흘렀어요. 시골로 간 엘리자는 착하고 아름다운 소녀로 자랐어요. 마침내 15살이 되자 엘리자는 왕궁으로 돌아왔어요. 오빠들은 어디 있는 걸까? 엘리자는 오빠들을 찾아보았지만 왕궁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어요. 오빠들이 간 곳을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어요. 엘리자는 너무나 슬펐어요. 새 왕비는 아름답게 자란 엘리자를 보자 질투가 났어요. 그래서 엘리자의 목욕물 속에 두꺼비를 넣으며 말했어요.
너희들은 엘리자를 못생긴 아이로 만들거라.
하지만 목욕물 속에 들어간 두꺼비들은 장미꽃으로 변했어요. 화가 난 새 왕비는 엘리자의 얼굴에 숯검정을 칠하고 더러운 누더기를 입혀서 왕에게 데려갔어요.
이 흉측한 아이가 자신을 엘리자라고 합니다.
그럴 리 없어. 이 거짓말을 하는 아이를 당장 내쫓아라. 왕은 엘리자를 왕궁 밖으로 내쫓았어요. 엘리자는 눈물을 흘리며 걷고 또 걸었어요. 오빠들은 어디에 있는 걸까? 숲속을 헤매던 엘리자는 시냇물에 비친 자신의 더러운 얼굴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하지만 시냇물에 얼굴을 씻으니 다시 아름다워졌지요. 한참을 걷던 엘리자는 딸기를 따는 할머니를 만났어요. 할머니, 혹시 11명의 왕자들을 보셨나요? 엘리자가 묻자 할머니가 대답했어요. 왕자들은 못 보았지만 이 숲이 끝나는 강가에서 왕관을 쓴 11마리의 백조는 보았단다. 엘리자는 걷고 또 걸었어요. 마침내 숲이 끝나는 곳에 있는 강가에 다다랐지요. 강가에는 백조의 깃털이 떨어져 있었어요. 날이 저물었을 때 11마리의 백조가 바다를 건너왔어요. 백조들은 땅에 내려앉자마자 11명의 왕자로 변했어요. 아, 오빠들이었군요. 저예요. 엘리자예요. 왕자들은 엘리자에게 자신들이 백조가 된 일을 얘기해 주었어요. 엘리자는 오빠들의 모습에 눈물을 흘렸어요. 아침이 되자 왕자들은 다시 백조로 변해 날아가 버렸어요. 엘리자는 오빠들을 만나기 위해 해가 지기를 기다렸어요. 저녁이 되자 백조들은 버드나무 줄기를 입에 물고 돌아왔어요. 그물을 만들어 엘리자를 싣고 함께 다녀야겠어. 이젠 오빠들을 기다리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왕자들은 밤새도록 버드나무 줄기로 그물을 짰어요. 다음날 엘리자는 버드나무 그물을 타고 큰 강을 건너갔어요. 백조로 변한 왕자들이 그물의 네 귀퉁이를 물고 힘차게 날아갔어요. 왕자들이 살고 있는 동굴에 도착한 엘리자는 잠이 들었죠. 엘리자는 꿈속에 나타난 천사에게 애원했어요. 오빠들을 마법에서 풀려나게 할 방법을 알려주세요. 그건 아주 힘든 일이란다. 오빠들을 구할 수만 있다면 어떤 일이라도 하겠어요. 그렇다면 교회 무덤에 있는 쐐기풀을 짓이겨서 실을 만들거라. 오빠들에게 그 실로 만든 옷을 입히면 마법이 풀릴 거야. 천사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당부했어요. 하지만 옷을 다 짤 때까지는 절대로 말을 해서는 안 된다. 만약 말을 하면 오빠들은 영원히 백조로 살게 될 거야. 잠에서 깬 엘리자는 천사의 말대로 오빠들을 위한 옷을 만들기로 했어요.
엘리자는 날마다 교회 무덤에 가서 쐐기풀을 뜯었어요. 가시가 있는 쐐기풀은 손에 닿기만 해도 몹시 따가웠어요. 쐐기풀을 짓이겨 실을 만드는 동안 엘리자의 고운 손은 상처투성이가 되었어요. 엘리자가 우리를 위해서 옷을 짜고 있구나. 왕자들은 엘리자가 가엾어 눈물을 흘렸어요. 이 옷들이 다 만들어지면 옛날처럼 행복하게 살 수 있어. 엘리자는 밤낮으로 열심히 옷을 짰어요. 어느 날 이웃나라 왕이 숲속에 사냥을 나왔어요. 왕은 동굴에서 혼자 옷을 짜고 있는 엘리자를 보았어요. 너는 누구냐? 왜 여기에서 혼자 살고 있지? 하지만 엘리자는 대답하지 않았어요. 한마디라도 하면 오빠들이 영원히 백조로 살게 될 테니까요. 왕은 아름다운 엘리자를 궁궐로 데려갔어요. 엘리자에게 깨끗한 방을 내어주며 말했어요. 자, 이 방에서 네가 하고 싶은 일을 하여라. 하지만 절대로 내 허락 없이 밖으로 나가선 안 된다. 엘리자는 그 방에서 말없이 오빠들의 옷을 짰어요. 옷 8벌을 짜고 나니까 쐐기풀이 떨어졌어요. 엘리자는 쐐기풀을 얻기 위해 왕의 명령을 어기고 한밤중에 궁궐을 빠져나왔지요. 마침 그 모습을 본 신하가 왕에게 말했어요.
저 아가씨는 마녀가 분명합니다. 이 한밤중에 교회 무덤에서 헤매는 것을 보았습니다.
믿을 수가 없구나. 또 그런 일이 있으면 바로 알리거라. 왕은 신하에게 말했어요. 엘리자는 부지런히 오빠들의 옷을 짰어요. 10벌의 옷이 다 되었을 때 쐐기풀이 또 떨어졌어요. 엘리자는 다시 한밤중에 궁궐을 빠져나왔어요. 왕과 신하가 뒤쫓는 줄도 모른 채 교회 무덤에 가서 쐐기풀을 뜯었어요.
저것 보십시오. 저 아가씨는 마녀가 분명합니다.
신하가 소곤거리며 말했어요. 왕은 곧 마녀를 처형하라는 명령을 내렸어요. 하지만 엘리자는 아니라고 말할 수가 없었어요. 아직 오빠들의 옷을 다 만들지 못했으니까요.
엘리자는 처형대로 가면서도 옷을 짰어요. 마침내 엘리자가 처형되려는 순간 어디선가 11마리 백조가 날아왔어요. 엘리자는 백조들을 향해 11벌의 옷을 하늘 높이 던졌어요. 백조들은 그 옷을 입자마자 왕자로 변했어요. 다만 막내 오빠는 백조의 한쪽 날개가 그대로 남았어요. 엘리자가 소매 한쪽을 다 만들지 못했기 때문이지요. 나는 마녀가 아니에요. 엘리자는 이 말을 하고는 정신을 잃었어요. 왕자들은 엘리자를 안고 왕에게 갔어요. 엘리자는 이웃나라의 공주이고 우리는 오빠들입니다. 오빠들은 엘리자가 말없이 옷을 짜게 된 이유까지 자세히 얘기했어요. 그랬군요. 난 그런 줄도 모르고 오해했소. 모든 사실을 알게 된 왕은 진심으로 사과했어요. 엘리자 공주, 이제 나와 함께 이 성에서 오래오래 행복하게 삽시다. 왕은 엘리자와 결혼식을 올린 후 오래도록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자, 이야기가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여기 이 동화책에는 입장 동화가 있죠? 자, 왕의 입장과 엘리자의 입장, 그 다음에 신하들의 입장, 오빠들의 입장이 있는데, 네, 일단 왕의 입장은 들어봐도 참, 그래도 좀 딸을 잃어버린 입장에서 아무리 그 소녀가 지저분해도 좀 제대로 알아보기라도 하지 별로 공감이 안 가요. 근데 신하의 입장은 흥미롭네요. 아까 읽을 때도 약간 일부러 이 얄미운 목소리를 냈는데, 네, 사실 그 왕을 위하는 입장에서는 되게 충직한 행동이었네요. 생각해보니까. 예, 당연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이렇게 한밤중에 무덤에 가서 쐐기풀을 뜯는 아가씨를 본다면 어떤 생각이 들겠어요? 라고 얘기하는데, 그렇네요. 당연히 그런 생각이 들겠어요. 네, 저도 약간 좀 프레임에 갇혀서 한쪽 입장만 생각해서 좀 약간 얄밉게 <laughs> 읽었었는데, 자, 이런 식으로 읽는 것 자체가 좀 아이들에게 알게 모르게 좀 이렇게 고정관념을 심어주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되네요. 좀 조심할 부분인 것 같아요. 이 입장 동화라는 페이지, 그렇게 이렇게 책을 읽으면서 좀 육아에 대한 다양한 방법을 생각해 보게 되고 아빠에게도 상당히 좋은 공부가 되는 그런 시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동화를 별똥이 아빠 채널로 들으시는 여러분도 이렇게 같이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부분인 것 같아요. 우리는 알게 모르게 고정관념을 갖게 되고 또 그 고정관념에 대해서 알게 모르게 그걸 다른 사람에게 알려주게 됩니다. 특히나 이제 판단의 준거를 부모로 잡는 우리의 자식들에게는 더더욱 그게 더 크게 효과를 일으키겠죠.
자, 네, 백조 왕자가 맞는지 지금 한번 찾아봐야겠네요. 네, 이거 찾아보니까 백조의 호수 원작은 그냥 백조의 호수네요. 전혀 다른 얘기예요. 독일 이야기고 안데르센의 원작과는 달라요. 공주, 그러니까 그 여주인공의 이름도 오데트 공주고 여기는 엘리자죠. 내용도 전혀 다릅니다. 다른 뭐 오빠들이 있고 그런 것도 아니고 여기는 거의 축구 한 팀 11명의 오빠가 있는데 그런 거랑 전혀 달라요. 네, 정확하지 않은 이야기일까봐 이렇게 팩트체크를 해봤는데 다행이네요. 네, 이 안데르센의 백조 왕자는 차이코프스키 그리고 뮤지컬 백조의 호수와는 전혀 다른 이야기입니다. 자, 27번째 동화 백조 왕자였습니다.